이번 주말은 기온이 영하로 떨어진다죠. 날씨가 추워지면 건강에 더 신경을 쓰셔야 합니다. 오늘은 우리 몸에 이상이 생겼을 때 몸이 알려주는 적신호를 몇 가지 살펴보면서 건강에 유의해야 하는 점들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건강에 이상이 생기기 전 몸은 주인에게 많은 경고 신호를 보내게 마련인데요. 이를테면 방귀를 뀌었는데 냄새가 무척 고약하다거나 손톱의 색이 이상하게 변했다거나 하는 건데, 뜻밖에도 우리들은 그런 신호들을 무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신호를 계속해서 무시하고 지나간다면 대장암과 같은 무서운 질환으로 발전할 수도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몸이 지금부터 말씀드릴 신호들을 보내고 있다면 가볍게 여기지 말고 병원을 가보시기 바랍니다. 첫째, 트림이 자주 나온다면 위염이나 위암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어쩌다 하는 트림은 전혀 문제가 안 되지만 너무 자주 하거나 트림에서 냄새가 많이 날 때는 문제가 생겼다는 걸 느껴야 합니다. 트림은 위, 식도와 연결된 유문이 협착되거나 위신경증일 경우에 많이 나타나는데요. 만약 트림을 할 때 위액이나 위 내용물이 함께 올라오거나 하면 반드시 자세한 진찰을 받아야 합니다. 둘째, 방귀 냄새가 심하다면 장내 종양이 있는지 검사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방귀에서 냄새가 나는 건 당연하지만 방귀를 뀌었을 때 그 냄새에 자기 스스로가 눈살이 찌푸러질 정도라면 심상치 않은 겁니다. 장에 종양이 있는 경우에는 대사작용이 잘 안 되고 또 세균에 의해서 독소가 많이 생겨서 아주 고약한 방귀 냄새가 나는 것일 수 있거든요. 건강할수록 방귀 냄새가 약하다는 거 기억하세요. 셋째, 가슴에 손을 대봤을 때 심장박동이 왼쪽 가슴 말고도 여러 군데에서 느껴진다면 심신장애를 의심해 봐야 한다고 합니다. 넷째, 평상시에 비해서 어느 날 갑자기 유난히 땀을 많이 흘리고 더위를 못 참는다면 갑상선 기능 항진증인지 알아봐야 합니다. 갑상선 호르몬은 우리 몸의 대사량을 조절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 호르몬이 너무 많이 나오거나 기능이 저하되면 에너지를 필요 이상으로 만들어내서 몸이 더워지고 땀이 많이 나는 거거든요. 또 갑상선 기능 항진증일 경우에는 많이 먹는데도 체중이 감소하고 많이 피곤해하면서 신경질적인 모습도 보인다니까 참고하세요. 다섯째, 손톱이 희거나 노랗게 변하는 것도 눈여겨봐야 합니다. 흰 손톱은 만성간염이나 영양결핍을, 노란 손톱은 황달이나 폐질환을 의심해봐야 합니다. 일반적으로 손톱의 반달 모양이 크고 선명하면 건강하고 거의 보이지 않거나 작으면 건강이 좋지 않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그 이유는 손톱 밑은 혈관이 그대로 비치기 때문에 손톱 상태로 건강을 파악할 수 있는 겁니다.
여섯째, 혈변이 계속해서 나오면 치질이나 대장질환이 있다고 봐야 합니다. 용변을 본 후에 변의 상태를 체크했는데 만약 붉은색의 혈변이 보인다면 당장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치질의 경우에는 보통 극심한 통증과 함께 변에 피가 묻어나오니까 구별이 될 테고요. 통증은 없는데 변에 피가 섞여 나온다면 대장질환으로 봐야 합니다. 대장질환 중에서도 한국인에게서 제일 많이 발병하는 대장암은 혈변은 물론이고 변비나 설사, 복통, 빈혈 등의 증상이 함께 나타나는 경우가 많으니까 기억해 두세요. 일곱째, 여성분들의 경우 촉촉한 귀지가 나오면 유방암을 주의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최근 촉촉한 귀지를 가진 여성일수록 유방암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는데요. 실제로 유럽인처럼 촉촉한 귀지를 가진 일본 여성이 아시아형의 건조한 귀지를 가진 일본 여성보다 유방암에 많이 걸렸다는 조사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반면에 귀지가 많고 건조하다면 건강하다는 뜻이고 귀가 자동적으로 청소되고 있다는 증거라네요. 여덟째, 잇몸이 붉게 변하면 치은염이나 치주염일 수 있습니다. 잇몸은 분홍빛을 띠고 있어야 건강하다는 증거인데 붉게 변한다면 문제가 생긴 겁니다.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당뇨병 환자의 3분의 1이 심각한 잇몸병을 앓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네요. 또한 잇몸이 붉은 상태에서 자주 붓거나 민감하다면 바로 치과로 가세요. 아홉째, 키가 줄어든다는 것을 느낀다면 심장질환이나 호흡기 질환일 수도 있습니다. 키가 줄어드는 것은 일반적으로 노화의 신호이지만 때로는 심장과 호흡기 질환을 알려주는 경고이기도 합니다. 최근 영국에서는 노인층의 경우 키가 2.5cm 이상 줄어들면 심장과 호흡기 질환으로 사망하는 경우가 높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만일 아직 노화가 진행될 나이가 아닌데 키가 줄어들었다면 병원을 꼭 찾아가 보는 게 좋겠습니다. 열 번째, 요통을 동반한 복부 통증이 잦으면 내장 질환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보통 허리가 아프면 척추질환부터 의심하는데 척추질환이 아니고 내장질환일 때도 허리 통증이 발생합니다. 특히 복부 통증과 함께 심한 통증이 나타났다면 더욱 내장질환을 의심해 봐야 하는데요. 위궤양, 위하수증, 장유착, 췌장염 등 여러 내장질환에 의해서도 요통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 요통은 식후나 공복에 심하게 나타나고요. 변비가 심할 때나 용변을 볼 때 허리가 끊어질 듯한 고통을 느끼기도 합니다. 네, 오늘은 우리 몸이 우리에게 경고를 보내는 신호들을 살펴봤는데요. 작은 이상도 무시하지 않고 질병을 조기에 발견하는 데 유의하는 게 좋겠습니다.